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이천십오 년 십일월 십사일 약 세 시가 조금 넘음입니다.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사랑의 종에 있는 교회입니다. 어, 저희 실제로 어렸을 때 살던 그 마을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한 듯한 모습들이고요. 어, 이곳은 이제 제일 상단부에 위치를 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렇게 이제 교회 전경 모습하고 아래 마을 모습하고 같이 접목된 지역입니다. <clears throat> 물론 이제 드라마 세트장이긴 하지만은 옛날 어떤 시대의 사진이나 그 증거물들 통해서 그대로 복원을 했기 때문에 상당히 우수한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자라난 학생들이나 또한 옛 사람들한테 좋은 추억이 될 것이며, 이런 곳을 통해 가지고 어, 저희도 옛날에 한번 다시 모습을 되새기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곳 입장 시간이 조금 제한이 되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이 시간 내에 맞춰서 오시고 한다면 이곳 내에서 이제 실제 그 교회 안에 촬영이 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과거에 저희들도 이제 이곳에서 어렸을 때 교회를 갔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 놨습니다. 그래서 보시고 여러분들도 한번 어, 이곳에서 계속 멋진 추억들을 좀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